코로나19 관련 통계입니다. 오늘은 확진자 수와 사망자 수가 앞으로 어떻게 달라질지 한번 예측해 볼 건데요. 시계열 데이터 분석 방법인 ARIMA 모형을 이용해서 예측해 봤습니다. 우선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누적 확진자 수도 증가할 것 같고요. 누적 사망자 수도 증가할 것 같습니다. 본 데이터는 2월 18일 이후 경과일 데이터만 가지고 예측해 본 건데요. 약간 좀 희망적인 이야기를 해본다고 한다면 여기 진한색 음영이 있죠. 여기에 80% 신뢰 구간에 해당이 됩니다. 요것보다 위에 있을 가능성도 한 10% 정도 되고요. 요거보다 밑에 있을 가능성도 한 10% 정도 됩니다. 누적 확진자 수가 감소할 가능성은 없으니까요. 좀 대략적으로만 이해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점점 조금 증가하다가 안정적일 가능성도 대략 한 10% 정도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 가능성이 크진 않지만 안정적이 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거에 우리가 좀 희망을 가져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에 비해서 누적 사망자 수는 10%도 채 안 되네요. 여기 더 연한 음영 부분이 95% 신뢰 수준에 해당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사망자 수가 안정적이 될 가능성은 한 5% 미만, 약 2.5% 정도 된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분석했는지는 보다 자세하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본 데이터는 라지래빗에서 제공하고 있는 데이터인데요. 좀 확대해서 보면 3월 4일자 확진자 수까지 업데이트가 되어 있습니다. 질병관리본부에서 3월 4일자 0시 기준으로 확진자 수 5,328명 확진자 수 업데이트 됐죠. 자료의 공유나 수정, 재배포 환영한다고 그래서 제가 분석을 해봤습니다. R에서 불러올 수 있게끔 이렇게 정리해서 R에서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을 스마트폰으로 보시는 분들도 많고 또 분석 코드도 이렇게 길지 않아서 오늘은 좀 글자를 확대해서 분석을 해봤습니다. 이렇게 데이터를 불러오고요. 누적 검사자 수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계속 가파르게 증가하고 있죠. 누적 검사자 수는 어떻게 구했냐면 확진자 수하고 음성으로 나온 사람들을 더했어요. 검사 중인 숫자는 뺀 겁니다. 누적 검사 수 점점 점점 증가하고 있고요. 이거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예측을 해본다고 한다면은 우선 계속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비정상성을 갖고 있고요. 그래서 ARIMA 모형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forecast라고 하는 라이브러리에서 제공을 하고 있는데요. 구체적인 모형을 추천해주고 있죠. PDQ 값이 120 추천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 120을 적용을 해서 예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적 검사 수는 계속해서 증가할 것으로 보이고요. 뭐 95% 신뢰 수준으로 보더라도 앞으로도 계속 증가할 것으로 보입니다. 확진자 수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추천해주는 모형이 020이네요. 그래서 020을 넣어서 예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우리가 앞에서 보여준 예측 결과와 똑같은 모양이 나오죠. 이렇게 증가하다가 안정적일 될 가능성도 한 10% 정도 된다 라고 하는 거고요. 사망자 수도 보면 021을 추천해 주네요. 그래서 021을 넣고 예측을 해보면 이런 결과가 납니다. 역시 계속 증가할 것으로 예측이 되는데 대략 여기가 95% 정도 되니까요. 요거보다 클 확률이 2.5% 정도, 작을 확률도 한 2.5% 정도. 그러니까 증가하다가 안정될 가능성이 2.5% 정도밖에 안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지금까지 확진자 수와 사망자 수가 앞으로 어떻게 달라질지를 예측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